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식과 교양을 넓혀드리는 랭킹티비입니다. 부동산이 급등하고 물가도 오르고 있지만 우리들의 월급은 늘 제자리죠. 덕분에 많은 분들이 코로나 기간 동안 재산 증식을 위해 재테크에 몰리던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한 해 동안 코스피를 포함한 세계의 주식시장은 좋지 못했던 한 해였는데요. 이런 뉴스를 접하면서 실제로 어느 정도 손실을 봤는지 궁금해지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2022년 한 해 동안 개미 투자자분들의 수익률에 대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동학개미와 서학개미의 투자 수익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역시 예상대로 모두 손실을 봤습니다. 그래프상으로는 동학개미보다 서학개미들의 손실률이 높은 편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환율이 적용된 부분은 아니다 보니 꼭 서학개미가 손실을 더 봤다고는 확정지을 수 없습니다. 다음은 국내 주식 수익률을 연령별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역시 모두 마이너스지만 60대 이상이나 20대 이하 분들의 수익률이 조금은 더 나은 편입니다. 다음은 해외 주식 수익률을 연령별로 살펴본 그래프입니다. 50대는 해외 주식에서도 손실을 가장 많이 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체적으로 동학개미들과 연령대별로 비슷한 손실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주식 매수 상위 종목입니다. 역시 국민 주식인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샀습니다. 그 뒤를 네이버와 카카오가 잇고 있는데요. 추세 하락장에선 대형주를 산다고 손실이 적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해외 주식 매수 상위 종목입니다. 테슬라는 해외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종목인데요. 국내에서도 역시 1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는 나스닥 3배 레버리지 ETF이고 3위는 뉴욕 필라델피아 지수 3배 레버리지입니다. 서학개미들이 손실을 빠르게 회복하려다 보니 레버리지나 인버스에 투자를 많이 하는 듯하네요. 이상으로 동학개미와 서학개미들의 수익률과 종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2022년은 모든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힘든 한 해였을 것 같은데요. 인플레이션에 이은 경제 침체 때문에 올해 또한 만만치 않은 시장이 예견된 상황입니다. 변동성이 심해지면 팔리기도 좋으니 가능하면 길게 보고 투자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